이까지 됐잖아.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10이다. 그 다음에 C제곱 플러스 D의 제곱은 10이다. 이까지는 다 했어.
그니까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해놓고 얘를 결국 두 개의 연립방정식이잖아. 맞지? 모르는 문자가 4개인데 두 개의 방정식을 준 거야. 그럼 이놈을 통해서 아니 A가 1, B가 루트 10, A가 C가 2, D가 루트 8, C가 루트 2, D가 루트 8 이런 거 하면 절대 안 돼요. 자, 그럼 얘를 통해서 이제 이런 애를 찾아내야 되는 거야, 얘들아. 그 다음 얘를 통해서 이런 애도 나와야 되는 거지. 아니, 내가 아는 건 이게 단데 얘를 알고 얘를 구하는 거니까 어쨌든 얘 두 개를 무슨 짓을 해서 이런 놈과 이런 놈이 나와야 되잖아. 그럼 너희가 할 수 있는 거는 등식의 양변을 더하던지 빼던지 곱하던지 나누든지 아니야. 그럼 얘 두 개를 더한다고 해서 이런 놈이 나오나?
아니요.
뺀다고 나오나? 곱하면? 안 나오나?
나.
곱하면 완전히 똑같은 거야.
아, 나와요.
뭐가 나오잖아. 나누는 거는 하지도 못하겠고.
이상하게 나오긴 하겠다.
그럼 곱하는 거밖에 더 있겠어? 등식의 양변을 곱해봅시다. 이거 전체랑 이거 전체를 곱하니까 전개하면서 곱해야죠. 맞아? 그럼 얘랑 얘 곱해서 ACX의 A제곱 C의 제곱 플러스 A제곱 D의 제곱 플러스 B제곱 C의 제곱 B제곱 D의 제곱. 좌변을 곱한 거고요. 우변 곱하면 100. 이렇게 됐는데 자, 다 제곱식이야. 근데 나 얘 알잖아. 얘 써먹어야 되겠네. A제곱 D의 제곱 B의 제곱 C의 제곱 얘 둘이를 얘를 써서 곱셈 공식의 변형을 적어야 되겠죠? 난 차를 아니까. 그럼 얘는 AD 마이너스 BC 완전 제곱에다 뭐 한 거?
플러스
2 A, B, C, D.
와.
맞아? 그 다음 얘 두 개 적읍시다. 얘 두 개는 요거 두 개는
아, 저
AC랑 BD를 물어봤으니까 얘의 완전 제곱식 AC 플러스 BD의 완전 제곱에다 뭐 한 거? 마이너스 2 ABCD. 이거 더하기 이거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얼마래? 100이래. 이렇게 되는 거잖아.
뒤에 땡땡.
없어지네. 됐어? 그래서 얘가 얼마였어? 이게 25네. 얘가 얼마여야 된다? 75여야 된다.
와.
그래서 AC 플러스 BD는 플러스 마이너스 5루트 3이다. 근데 문제에서 어차피 얘들은 길이니까 다 양수인 거잖아. 그래서 뭐가 돼야 돼? 플러스 선택하세요. 됐죠?